안녕하십니까. 작은 관심으로 큰 행복을, 누구나 건강한 치아를 갖도록 헬티스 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저희 팀과 함께하고 있는 원데이터 기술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원데이터 기술은 IT 기술을 바탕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데이터 가공과 분석 기술을 연구합니다. 원데이터 기술이 가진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장애인, 고령자 치아 상태 모니터링 관련 사업 모델 개발이 저희 팀의 과업이었습니다. 저희 헬티스는 과업 내용 중 장애인 치아 모니터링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혹시 장애인의 치아 관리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실까요? 그 중에서도 중증 장애인의 치과 진료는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 치과 영역 중증 장애인이란 지체장애, 뇌병변 장애 등 6가지 장애 유형을 정도에 따라 분류한 기준입니다. 이들은 모두 신체 통제가 어렵다는 일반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정기적으로 치과 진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요. 치료 한 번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시설 미비 등의 이유로 일반 치과에서는 진료가 어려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장애인 대상 치과의 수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장애인 치과에 방문한다 하여도 비용이 문제가 됩니다. 특히 중증 장애인의 경우 진료를 위하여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가 다수인데 이때 발생하는 비용은 50만 원이 넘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저희 헬티스는 치아 관리가 절실히 필요한 치과 영역 중증 장애인을 위한 치아 모니터링 사업을 기획했습니다. 이를 배경으로 산업 및 경쟁사 현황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우선 치의학이란 인간의 건강 유지와 증진을 목적으로 치아, 치주 조직 등에 대한 의학적 연구를 수행하는 학문입니다. 현 치의학 산업은 영상 분석, 로보틱스, 인공지능 등의 성능 향상에 따라 치과 분야에 접목한 새로운 제품 및 솔루션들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란 건강 관련 서비스와 의료 IT가 융합한 종합 의료 서비스로 치료뿐 아니라 질병 예방까지 맞춤 의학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 어플리케이션으로 눔, 하우핏, 옴론 등이 시장에 출시되어 있습니다. 두 산업은 현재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상태이며 두 산업이 융합된 형태 역시 다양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예시인 구강관리 어플리케이션으로 이어포, 브러쉬몬스터, 오랄비 등이 있습니다.
저희 팀이 현황 분석으로 도출한 인사이트는 치의학 산업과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의 부상에 맞춰 여러 개의 구강관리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되어 있지만 정작 치아 관리가 절실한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어플리케이션은 출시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는 저희 헬티스 팀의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잠시 화면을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는 저희 헬티스 팀이 직접 디자인한 UI, UX 디자인으로 후에 나올 화면과 로고 디자인 모두 직접 디자인해봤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인 헬티스는 Healthy, Help와 TIS의 합성어입니다. 헬티스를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주기적으로 중증 장애인 치아 사진을 찍으면 이를 바탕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치아 상태를 분석하여 치아 관리에 도움을 주는 모니터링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네, 일반적인 치아 모니터링 어플리케이션과 헬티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앞서 말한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다는 것인데요. 이때 앞서 말했듯 중증 장애인은 치아 관리가 절실하지만 신체 통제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저희 헬티스는 가족, 활동 지원사, 요양보호사와 같은 보호자를 실질 사용자로 적용했습니다. 한 명의 장애인에 여러 명이 보호자로서 앱을 사용하고 치아 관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할 보호자의 편리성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에 저희는 계정 연동이라는 기능을 고안해냈습니다. 계정 생성 초기에 중증 장애인과 보호자의 계정을 연동시켜 보호자가 작성한 기록이 자동으로 장애인 대상자의 핸드폰으로 저장되는 것입니다. 계정 연동을 하게 된다면 보호자 본인 핸드폰으로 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저장된 기록 역시 원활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이용의 편리성뿐 아니라 기록에 대한 접근성을 생각한 헬티스만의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헬티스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데요. 주요 기능은 크게 계정 연동, 치아 모니터링, 치아 건강보고서 작성이 있고 이외의 부가 기능으로 앱의 활용성을 크게 늘렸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은 로그인 시 가장 먼저 개인정보 수집 동의 화면이 뜨게 됩니다. 다음 화면은 계정 연동에 필요한 프로필 설정 화면입니다. 본인, 가족, 복지사 등의 관계를 선택하여 프로필을 생성한 후 계정을 연동하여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됩니다. 보호자는 여러 프로필을 설정하여 다수의 계정과 연동이 가능한데 이는 추후 계획 중인 수익성 모델과 관련됩니다.
다음은 치아 모니터링 기술입니다. 사진 촬영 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여 사진 촬영에 도움을 주고 촬영된 사진은 빅데이터를 통해 충치, 치주염 등의 가능성을 판단하여 색상으로 상태를 표시해줍니다. 마지막 주요 기능인 치아 건강보고서는 일정 기간 동안 촬영된 사진을 비교하고 분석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 치아 상태의 변화를 보고해줍니다. 부가 기능으로는 캘린더를 이용한 치과 일정 관리와 근처 치과 정보 제공 등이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은 원데이터 측에서 구현 가능하다고 판단하여 모두 기획되었습니다. 네, 헬티스에 관하여 실제 치의학 분야에 종사하고 계신 9분께 인터뷰를 진행하여 반응을 살펴보았는데요. 9분 모두 어플리케이션에 기록된 내용이 단순 관리뿐 아니라 실제 중증 장애인 진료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한다는 긍정적 의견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향후 치매 어르신 등 노약자로 대상을 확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중증 장애인의 보호자 두 분과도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치과 진료에 대한 부담이 실제로도 컸으며 어플리케이션이 제작된다면 치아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을 것 같고 사용 역시 편리할 것 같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시장 진입 전략입니다. 헬티스의 초기 목적은 어플리케이션 이용자의 데이터 획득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때문에 당장의 수익을 위한 유료화가 아닌 무료 배포로 이용자를 유입시킵니다. 이후 축적된 데이터를 이용하여 챗봇과 커뮤니티 기능 등을 업데이트하며 어플을 더욱 활성화시킵니다. 동시에 지자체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된다면 홍보와 사업 지원의 일석이조 효과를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수익 모델입니다. 먼저 앞서 말한 지자체 지원 사업 참여인데요. 부산은 치의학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편에 속합니다. 과거부터 현재 2023년까지 치의학 관련 지원 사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 역시 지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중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지자체 사업에 참여하여 선발 시에 긍정적 지원뿐 아니라 홍보와 같은 이익 역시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독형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인터뷰 내용과 같이 노약자까지 대상을 확대할 경우 구독형 모델을 제작하여 재가방문 요양센터, 프랜차이즈 기업 등과 제휴를 맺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저희 팀은 영업 마케팅 보고서를 작성하여 재가센터 총 4곳에 문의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치과 제휴를 통한 수익 모델입니다. 어플 기록 결과를 전송, 관리할 수 있는 의료용 웹사이트를 제작하여 환자의 치아 기록 리포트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플이 진료에 도움이 되며 사용할 용의가 있다는 앞선 인터뷰의 긍정적 반응이 수익 모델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인데요. 먼저 중증 장애인의 치아 관리와 치과 진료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어플리케이션이 성장하게 된다면 사회적으로 중증 장애인의 치아 건강에 대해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기업 이미지 또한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 자료이고 준비한 내용은 이상입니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헬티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예선을 할 때 어떤 피드백을 받으셨어요?
예선 시에 저희가 받은 피드백은 일단 발표 내용이 너무 많다는 지적을 받았고요. 또한 중증 장애인의 보호자에 대한 인터뷰 내용이나 이후 영업 마케팅 보고서 같은 내용이 빠져 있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상자의 의견을 직접 들어봐야 되지 않느냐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발표 내용 줄이셨나요?
네, 발표 내용은 조금 줄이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저희가 수정하였습니다.
네, 이용자 피드백은 받아보셨나요?
지금 현재 제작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중증 장애인의 설문조사를 저희가 예선 때도 중증 장애인 보호자분들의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였지만 쉽게 결과가 잡히지 않아서 저희가 그거를 넣지 못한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시도했지만 결과가 쉽게 잡히지 않아 대신 중증 장애인 보호자분들의 인터뷰를 삽입했습니다.
IRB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네, 장애인들 관련된 설문조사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승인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그건 참고를 하시고, 발표 내용이 여전히 많습니다.
네.
10분, 저도 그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피드백을 받았다고 하시니까 10분이에요, 발표가. 10분 동안 너무 많은 내용을 전달을 하시려는 욕심이 좀 있으셨던 것 같고, 준비를 되게 많이 하셨고, 활동이나 이런 과정들도 굉장히 촘촘하게 잘 하셨어요. 다만 이제 표현 방법일 수는 있는데 모든 걸 다 10분 동안 우리 여러분들이 하셨던 거를 나열식으로 하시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놉을 발표 대본을 짤 때도 버릴 거, 취할 거, 강조할 거 이런 것들을 조금 했었으면 좋겠고, 그 발표를 뭐 잘 하셨는데 그런 약간 tone up down 같은 것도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뭐 내용은 뭐 괜찮습니다. 제가 그냥 잘 모르는 상태에서 좀 멍하게 듣긴 들었는데 아무튼 준비를 잘 하셨고 조금 그런 표현 방식에 대해서 10분 동안 내가 얼마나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고요. 핵심이 중증 장애인을 위해서 치아를 어떻게 모니터링 해줄 것이냐, 결국엔 치아 관리를 어떻게 해줄 것이냐인데, 관리만 잘해주면은 뒤쪽에 앞에 서론부분에 얘기한 것처럼 치료는 똑같은 방향으로 치과들이 해줄 건데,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이 더욱더 관리가 필요하다.
네.
일반인들과 달리 관리를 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게 핵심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어떻게 관리를 잘 해줄 것이냐 그 내용이 전혀 안 보여가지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뭐 이렇게 그냥 일찍 관리해주고 그렇게 해주겠다. 이 사진을 중증장애인들을 어떻게 제대로 찍어줄 수 있을 것이냐, 그에 대한 노하우가 있어야 될 텐데, 이런 사진 찍는 것은 기존에 아까 경쟁업체들 보여줬던 한 5개 앱들이 있는데 다 그냥 사진 찍는 거랑 똑같거든요. 어떻게 똑같이 사진 찍느냐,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중증장애들 어떻게 사진을 잘 제대로 찍어줄 수 있습니까? 그런 노하우가 있습니까?
네, 저희가 다른 어플리케이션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차별점으로 삼아야 될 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안했던 게 계정 연동이고요. 계정 연동이라는 것은 결국 보호자가 사진을 촬영한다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다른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본인이 사진 촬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다 그럴 것이고요. 근데 저희 중증 장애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체 통제가 어려워서 본인 사진을 찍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그 치과의 진료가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낯선 환경에 있으니까 그게 더 어려운 점을 여러 치과 의사분들이 뽑으셨는데, 그러한 점에 있어서 일단은 보호자분들이 치아 사진을 찍음으로써 낯선 기분보다는 조금 더 익숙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또한 우선 처음으로 보호자분들이 사진을 찍는다고 했을 시에는 물론 분명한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분들이 저희가 실제로 인터뷰를 하다 보면은 그분들이 조금 더 훈련되고 익숙하면은 그 진료 과정에 있어서도 처음만 그렇고 여러 번 경험을 하다 보면 괜찮아진다는 말도 여러 번 들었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익숙한 상황을 여러 경험을 만들어준다면은 모니터링 사진 촬영에 있어서는 괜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알겠고요. 결국엔 차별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게 사진 찍는 방식은 똑같고 그 대상이 중증장애인이기 때문에 보호자가 사진을 촬영해 준다. 그 방법 말고는 기존하고 다를 바가 있습니까? 별로 저는 그렇게 느껴지진 별로 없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그러니까 촬영이 본인이 못하니까 보호자가 해주는 방식이다, 우리는.
크게
그것 말고는 별로 없고 보호자가 어떻게 좀 촬영을 잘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겠느냐, 그 노하우가 여기에 좀 담겨져 있었으면은 좀 더 좀 어필이 잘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다음에 그게 좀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리고 아까 뭐 우리의 목적은 실제 무료로 배포해가지고 데이터, 치아 데이터를 얻는 게 뭐 그 목적이라 하셨는데, 치아 데이터가 지금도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장애인이라 해가지고 일반인들하고 치아 구조는 다르지 않을 거거든요. 일반 사람들 치아 데이터가 얼마나 많을 텐데 꼭 지금 장애인들 치아 데이터를 확보할 필요가 있을까?
중증 장애인분
치아가 장애인이잖아요.
우선은 네. 데이터 획득이라는 부분은 사용자의 유익과도 비슷한 경향을 띈다고 생각합니다. 또 시장에도 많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헬티스 팀의 어플리케이션이 차별화를 갖고 있지만서도 많은 유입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무료 배포가 맞다고 생각을 하였고요. 그리고 저희 대표님과도 많은 상의를 한 끝에 조금 더 데이터라는 것 자체가 정보고 그것이 결국은 수익화된 전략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셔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데이터 획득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 식으로 목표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데이터라는 것이 기존에 나와 있던 일반적인 데이터랑 전혀 다를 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장애인 치아라 해가지고 일반인 치아랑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기존의 데이터는 아주 많은 상황에서 그런 데이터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할 것이냐. 실제 이 장애인들이 사진 찍기 어렵고 이제 보호자 사진을 찍어주는데, 그러니까 치아 완전한 구조를 찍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대충만 찍더라도 이게 기존의 데이터랑 어떻게 매칭돼 가지고 똑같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것이냐. 그런 노하우가 이 앱에서 딱 제시가 된다고 하면은 장애인들은 이 앱을 아마 다 사용하실 겁니다.
아, 네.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보호자가 우린 찍어주면 된다. 보호자가 어떻게 이걸 잘 찍어줄 것이냐. 그런 노하우도 별 제시가 안 돼 있고, 잘 못 찍더라도 잘 찍어진 거하고 어떻게 이게 커넥션이 발생해 가지고 이 정도 찍은 것은 아, 이런 결과랑 뭐 유사한 결과가 나오더라. 그래 되면 보호자를 그냥 대충 대충 찍더라도 결과값이 유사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도 편해질 것이고, 또 그와 함께 이제 모니터링이기 때문에 사진만 찍어가지고 모니터링 일반인들은 쉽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중증장애 대상이 어렵기 때문에 사진 찍는 거하고 플러스 알파로 다른 기구적인 조합이 좀 들어가가지고 중증장애인은 치아에 뭐 약간의 뭐 센서 같은 것도 좀 이식을 시켜가지고 그를 통해서 치아 구조 전반적으로 쭉 그냥 모니터링 해가지고 그게 어느 정도 임계치를 넘어가게 되면은 병원하고 연계해가지고 3개월 뒤에 예약이 바로바로 잡힐 수 있도록 그런 식의 좀 뭐 플러스 알파가 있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추가적인 답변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우선 보호자 사진 촬영에 있어서는 저희가 앞서 PPT에 나와 있던 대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사진까지는 아니더라도 보호자분들께서 그거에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그 사진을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데이터 획득에 관한 거는 저희가 추후에 데이터가 많이 모인다면은 챗봇 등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려고 합니다. 이때 데이터 획득이 중요한 이유는 중증 장애인분들의 성별이나 나이 또는 장애 정도 이런 거에 따라서 비슷한 사례를 매칭시켜서 그분 장애인 보호자분들이나 그분들의 궁금증을 조금 더 풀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챗봇을 개설하려고 해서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중증 장애인분들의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예, 중증 장애인이라는 타겟이 매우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타겟에 대한 전략이 정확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 주제가 모 아니면 도로 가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겟을 보니까 결국 중증 장애인을 도와주는 보호자가 실질적인 사용자가 되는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보호자가 사용자가 되면 여기서 주된 기능으로 구현하고자 하는 것이 결국 사용자에 최적화된 기능이 구현이 돼야 되는데 그 뒤에 나열되어 있는 부가 기능들이 캘린더, 치과 정보, 복약 알람 이런 것들이 실제 장애인분들이 아니라 사용자, 보호자를 위한 기능들이 되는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저희가 중증 장애인분들은 앞서 말했던 신체적인 이용에 어려움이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중증 장애인들의 보호자분들이나 이런 일상을 들어보면은 옆에서 약을 한번 먹을 때에도 그분들이 먹여주고 아니면은 사진을 촬영한다 해도 혼자서 스스로 촬영이 안 되고 보호자분들이 해줘야 되고, 산책을 간다 해도 보호자가 꼭 항상 따라간다는 일상적인 내용들에 힘입어서 내용들을 듣고 저희가 지역 치과 정보 같은 경우, 지역 치과 정보나 캘린더에 이용한 뭐 치과 일정 관리 이런 것들을 모두 보호자가 일상적으로 함께한다는 느낌으로 앱을 설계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